안녕하세요. 구구팔팔입니다. 오늘은 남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자나무과인 상록 관목에 속하는 남천의 꽃말은 전화위복으로 중국에서는 남천을 신선이 먹는 식품으로 귀중히 여겨서 남천의 잎을 밥으로 해 드시면 백발이 검어지고 노인이 청춘으로 젊어진다고 하여 성죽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한번 제가 야, 야외에서 직접 촬영하고 있습니다. 한번 감상 한번 해보십시오. 아, 추운 날씨에도 사실 그 현장 필드에서 어, 아름다운 단풍이, 잎은 아름다운 단풍이 들었고 열매는 상당히 붉은, 붉은 빛으로 어, 빛을 발하니까 더, 어, 추위가 싹 가버리네요. 어, 한번 감상 한번 해보십시오. 잎에는 시안화수소가 포함되어 있으나 큰 위험성은 없다고 합니다. 자, 감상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직접 한번 손을 위로 세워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천은 키 높이가 최고 삼 미터까지 달하고 있는, 있는 잎은 삼의 우상복엽으로 염축에 마디가 있고 톱니가 없으면서 가죽질이나 내음성과 공해에도 강하다고 합니다. 꽃은 양성화로 육, 칠월에 흰꽃의 원추화로 달리고 푸른 열매가 누른색, 주홍색, 붉은색 순으로 변해갑니다. 남천은 봄, 여름, 가을 꽃과 열매 그리고 붉게 물든 단풍으로 감상할 수 있으며, 자, 한번 이 중에서는 제일 예쁜 그 열매입니다. 제가 직접 위로 한번 들어볼 테니까요. 한번 보십시오. 이 중에서는 여기가 상당히 많이 식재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는 제일 송이가 큰 것 같습니다. 먹음직스럽고 탐스럽습니다. 예쁘, 예쁘기도 하고 잎에는 단풍이 들고요. 어, 열매에는 아, 상당히 진한, 진하게 붉고, 붉게 물들었습니다.
실질적으로 꽃이 피고 나면, 꽃이 피, 피고 지면은 열매가 푸른데, 어, 여름을 지나고 가을을 지나고 그 지금 십이월 초입니다. 상당히 아름답게 보이네요. 겨울에 추울수록 열매가 붉게 물들어 겨울 보석처럼 아름답게 빛이 나기도 합니다. 사계절 관상 가치가 많고 인기가 많다 보니 가로수나 도로변, 정원수, 갱계수, 공원, 그리고 울타리 등에 많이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초에 열매가 달린 나무를 사서 정원수나 집안에 심으면 잡기들을 쫓고 노인들에게 선물을 하기도 했으며 젓가락을 만들어 사용하면 중풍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나무 잎이 해독작용으로 육류나 음식의 부패 방지를 한다고 해서 천연 방부제로 이용, 생선회 밑에 갈아서 신선도를 유지시켰다고 합니다. 자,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가-, 어, 구독자님, 시청자님 보시고 좋으면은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남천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천은 폐를 다스리며 천식, 백일해 그 어린이의 전염성, 전염성 병이랍니다. 이게 호흡기 질환의 전염성 병이라는데요. 간실증에 응용되고 동물 실험에서 열매는 난디닌이라는 성분이 소량에서 흥분을 가져오고 다량에서는 억제한다고 하였습니다. 일부에서는 남자의 발기부전, 시력 저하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남천은 열매, 잎, 줄기, 뿌리 하나도 버릴 것, 버릴 것이 없는 우리 주위에서 흔한 약재입니다. 그럼 세부적으로 각 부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열매를 제가 하나 따서 한번 씹어 보겠습니다. 어떤 맛이 나는지 한번 직접 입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아, 제법 써네요. 그 씹으면 씹을수록 그 쓴맛이 많이 바십니다. 그 제가 앞에 방금 잎을 씹기 전에 열매를 한번 하나 따가지고 먹어봤어요. 열매는 먹을 만합니다. 어, 쓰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먹을 만한데 열매 속에 씨가 두 개 들어있어요. 씨는 씹으니까 잎만큼은 안 써도 약간 씨에는 쓴맛이 바시더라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열매는 감기로 인한 기침 가래가 멈추지 않을 때 열매 채취는 십이월에서 삼월, 지금 딱 적기가 되겠습니다. 십이월 달이니까 햇빛에 건조한 건초 오에서 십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반 정도 될 때까지 달여서 식후 삼 회 복용하면 좋다고 합니다. 어, 만약에 드실 때 쓴맛이 바신다든지 먹기 거북하면은 꿀이나 어, 레몬즙을 첨가해서 드시면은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씨를, 건조한 씨를 보관할 때는 어, 종이 봉투에 보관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열매는 알칼로이드 성분이 있으며 천식이나 백일해 등의 진해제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잎은 편도, 편도선염, 입냄새가 날 때 가글용. 그 제가 그 지하철을 이용할 때 흔히 그 저 발견을 하는데요. 그 앉아 있든지 서가 있든지 뒤에 옆에 그 입냄새가 심한 분이 있어요. 그 제가 그런 것도 한번 실질적으로 경험을 했는데, 심하신 분은 제가 사-, 사실 숨을 쉬면은 구역질이 나올 정도로 아주 입냄새가 심하신 분이 있어요. 이런 분에게는 가글용으로 특효가 되겠네요. 그리고 시력보호, 안구충혈, 백일해에 사용됩니다. 건초 오에서 십 그램을 일 리터 물에 반 정도 될 때까지 달여서 식후 삼 회 복용하면 좋다고 하네요. 세 번째, 줄기와 가지는 숙취, 간장질환, 간암 치료에도 이용되어, 이용되었다고 합니다. 건초한 십에서 삼십 그램 일 리터 물에 반 정도 될 때까지 달여서 식후 삼 회 복용하면 좋다고 하네요. 네 번째, 뿌리는 감기로 인한 발열과 두통을 치료하고 피부염, 혈액순환에, 순환에 효과를 발휘한다고 하며 자양강장제로 많이 사용합니다. 건초한 일 리터 물에 반 정도 될 때까지 달여서 복용하면 좋다고 하네요. 물론 식후 세 번 복용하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나를 땄는데요. 한번 하나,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음, 열매는 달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먹을만 해요. 예, 씨를 한번 먹어볼게요. 예. 씨는 약간 씁니다. 그리고 열매는 남천실 또는 남천자라고 부르며 심한 기침, 가래, 열내림, 급성전염성 간염, 황달, 알코올 중독, 급성위장염 등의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천은 식물체 전체에 독성이 있지만 열매, 잎, 줄기, 뿌리를 다 약용으로 사용하고 천촉자, 남죽자, 홍파자 등으로 불리우며 뿌리는 남천죽근, 줄기와 껍질은 남천죽경, 잎은 남천죽엽으로 약용으로 사용합니다. 뿌리와 줄기는 연중 채취가 가능하고 열매는 가을과 겨울에 채취해서 햇빛에 말려서 사용하면 효과적입니다. 맛은 쓰고 차며 독이 들어 있으며 잎은 즙을 내어서 벌레나 뱀, 벌에 쏘였을 때 바르면 좋다고 합니다. 가지를 삶은 물은 숙취 해소와 간장질환에 좋으며 최근에는 간암 치료에도 이용된다고 합니다. 부탁드, 아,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지 않은 구독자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식물 전체에 알카로이드라는 비교적 강한 물질이 있고 호흡 중추에 대해서도 억제 또는 마비시키는 작용이 있어서 몸이 냉하거나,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몸이 냉하다는 것은 몸이 차가우신 분이나 맥이 약하신 분, 그리고 임산부는 복용을 금지해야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평생 무료 시청 가능합니다. 구구팔팔티비는 구독자님 건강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구팔팔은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